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예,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는 영상이에요. 윈도우 세븐을 최신 컴퓨터에다가 설치하는 영상인데, 어, 제가 한 육 개월 전쯤에 윈도우 세븐 설치 영상을 세 편 시리즈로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인텔 계열이든 에이엠디 계열이든 어, 최신 사양의 컴퓨터에서 어쩔 수 없이 윈도우 세븐을 쓰셔야 하는 그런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최신 사양의 컴퓨터에서 윈도우 세븐 쓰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게임 때문에 뭐 그렇게 원하시는 건데, 게임 때문이든 아니면 뭐 다른 프로그램 때문이든 윈도우 세븐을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최신 컴퓨터에서. 그래서 제가 육 개월 전쯤에 세 편의 영상을 시리즈로 올렸었고, 그때도 대부분 성공했습니다. 그때 시도했던 컴퓨터 중에 한두 대 정도 실패했었고 대부분 성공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마지막 삼 편에서도 진짜 최신 컴퓨터에서는 성공을 못했어요. 인텔의 십 세대부터 십사 세대까지는 제가 아직 시도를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소켓 에이엠 파이브에는 제가 윈도우 세븐 설치를 아직 못해봤었죠. 어, 그 당시만 해도, 육 개월 전 그 당시만 해도 어, 인텔의 십 세대 이상, 그리고 에이엠디의 소켓 에이엠 파이브 이상의 시스템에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는 방법은 정말 어려웠거든요. 이런 노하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 노하우를 제 거로 만든다는 게 사실상 그렇게 쉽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드디어 <laughs> 인텔 십 세대 이상과 에이엠디의 소켓 에이엠 파이브 이상의 시스템에 윈도우 세븐을 깔 수 있는 방법을 어, 알아냈습니다. 그 방법을 제가 알아내긴 했는데, 어, 일반 분들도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어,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블로거가 한 분 계신데 아주 파워 블로거입니다. 거의 인플루언서급의 이제 블로거신데 그분께서, 어, 자신의 블로그에다가 그 방법을 공유를 하셨더라고요. 사실 지난번 영상에 등장했던 그 윈도우 세븐 만능 아이에스오 파일도 이분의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이제 다운을 받고 사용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도 그분께서, 어, 다시 업그레이드된 만능 윈도우 세븐 아이에스오 파일을 공유를 해주셔서, 그래서 제가 그 아이에스오 파일을 이용해서 이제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는 영상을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겁니다. 인텔의 구 세대 시스템까지와 에이엠디의 소켓 에이엠 포 시스템까지는 지난 영상에서 다 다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에이엠디의 소켓 에이엠 파이브 시스템에 윈도우 세븐을 깔아볼 거고요. 이분께서 공유를 하셨다는 거는 분명히, 어, 성공률이 높고 잘 되니까 이제 공유를 해주셨을 거란 말이에요. 어, 지난번에 다운받은 그 아이에스오 파일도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지금 제가 다운받으려고 하는 이 아이에스오 파일도, 어, 잘 되리라 믿고 한번 다운받아서 윈도우 세븐 설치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그 블로그에 들어왔고요. 이 블로그를 운영하신 분의 닉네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닉네임은 홍차의 꿈이라는 분입니다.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운영체제에 대한 이런 아이에스오 파일이나 여러 가지 팁들, 뭐 각종 뭐 튜닝하는 방법들, 뭐 최적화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공유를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이 블로그 왼쪽으로 보시면 여러 가지 이런 항목들이 있는데, 어, 오늘 제가 필요한 거는 윈도우 칠 팔 점 일 업데이트 통합판, 이, 이 안으로 들어가면 네, 있더라고요.
그 메뉴 안으로 들어왔더니 이제 최상단에 있습니다. 배포된 지가 얼마 안 된 파일이기 때문에 최상단에 있어요. 그러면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 뭐 윈도우 세븐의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들 뭐 이런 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윈도우 세븐의 지원은 끝났지만 유료 지원은 계속 연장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올해 일월 십일까지 어, 유료 연장이 계속 되었다고 해요. 지금은 이제 유료 연장도 아주 종료된 상태이긴 한데, 어, 유료 연장된 윈도우 업데이트까지 다 지금, 어, 포함이 된 버전이라고 하는 이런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통합된 드라이버라고 해서 엔브이엠이, 그러니까 엔브이엠이 형식의 에스에스디가 인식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유에스비 삼 점 영이나 삼 점 일, 삼 점 이 지원이 된다는 얘기일 거고, 그리고 최신 컴퓨터에서 윈도우 세븐을 설치할 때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 랜 드라이버거든요. 최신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랜 카드에 윈도우 세븐용 드라이버가 없어서 이제 그게 가장, 어, 문제가 되는 부분이었는데, 랜 드라이버까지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아마 랜 드라이버가 안 잡히는 보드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런 보드들에는 할 수 없이 이제 외장형 랜카드나 아니면 피씨아이 Express 방식의 랜카드를 이제 꽂아서 쓰시는 이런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되긴 돼요. 그리고 랜 드라이버 다음에 인텔 에이엠디 칩셋, 최신 메인보드의 칩셋 드라이버까지 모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 밑에 보면 누적 업데이트 파일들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 아이에스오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경로거든요. 여기 보시면 윈도우 세븐 한글판을 다운받을 수 있는 이런 링크가 있는데, 어, 이 링크를 클릭한다고 해서 바로 다운이 되는 게 아니고, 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아마 토렌트를 이용할 수 있는 시드가 다운이 될 겁니다. 한번 제가 클릭해 볼게요. 네, 클릭했더니 바로 다운로드가 됐고요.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받은 그 시드를 더블 클릭을 하면 예, 토렌트가 이렇게 열리면서 다운로드를 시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토렌트가 안 깔려 있으면 토렌트를 먼저 깔아야 되겠죠. 뭐 토렌트를 깔고 토렌트를 이용하고 이런 방법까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못하고, 그 토렌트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각자 <laughs> 좀 공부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것까지 제가 설명드릴 수는 지금 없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겠죠. 그 토렌트를 이용해서 다운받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기 때문에 제가 미리 받아놓은 걸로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뭐 육십사 비트용과 삼십이 비트용으로 해서 두 개가 지금 다운이 받아져 있는데, 저는 이 육십사 비트용 아이에스오 파일을 이용해서 부팅 유에스비를 만들 겁니다. 그런데 그 부팅 유에스비를 만드는 방법도 이 블로그에 보시면 설명이 다 있긴 한데, 설명이 너무 간략하게 돼 있어서 약간 좀 어렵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팅 유에스비를 만드는 과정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운받은 그 파일을 열어보시면, 어, 이 이미지 파일 말고 이미지 파일 외에 이 Rufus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Rufus가 이제 부팅 유에스비를 만드는 프로그램인데요. 유에스비를 꽂은 상태에서 Rufus를 실행시키세요.
그러면, 어, 뭐 클릭 몇 번만 하면 돼요. 사실 어렵진 않거든요. 맨 위에 장치에 보면 지금 꽂은 유에스비가 여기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팅 선택 메뉴에서, 어, 오른쪽에 있는 선택을 클릭하셔서 다운받은 그 이미지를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육십사 비트용을 이용해서 만들 거니까, 어, 요 위에 거 육십사 비트용 아이에스오 파일을 클릭하고 열기. 그러면 부팅 선택에 지금 제가 다운받았던 그 아이에스오 파일이 추가가 됐죠. 그 다음에는 전혀 손댈 필요 없습니다. 표준 윈도우 설치, 그리고 파티션 구성은 지피티, 대상 시스템은 유이에프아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시작만 눌러주시면 돼요. 시작. 그러면, 어, 지금 꽂은 유에스비에 있는 내용들이 모두 뭐 지워진다, 뭐 그런 경고 메시지거든요. 확인. 이렇게만 해주시면 부팅 유에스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부팅 유에스비 만드는 데까지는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약 십 분 정도 후에 부팅 유에스비가 다 만들어지게 되면 오늘은 에이엠디의 소켓 에이엠 파이브 시스템에다가 윈도우 세븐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세븐 설치용 유에스비가 완성됐습니다. 윈도우 세븐의 만능 아이에스오 파일을 이용해서, 어, 만든 부팅 유에스비고요. 지금 제가 준비한 이 시스템에다가 윈도우 세븐을 지금 깔아 볼 건데요. 제가 준비한 시스템은 바이오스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막 바이오스 진입했는데, 어, 씨피유를 보시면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입니다. 에이엠디 에이엠 파이브 소켓의 씨피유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 하나 꽂혀 있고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일반 이 점 오 인치형 에스에스디를 연결했고요. 삼성 거 백이십 기가짜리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시스템에 윈도우 세븐 설치 바로 해볼 텐데, 어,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기 전에 해줘야 할 작업이 있습니다. 바이오스 설정 값을 한 두 가지 정도 바꿔줘야 되는데요. 일단 씨에스엠 값을 disable에서 enable로 바꿔줘야 돼요. 부트 메뉴로 가서, 예, 이 씨에스엠 서포트가 지금 disable 되어 있잖아요. disable이 이제 기본 값인데 요 기본 값인 disable을 enable로 바꿔줘야 됩니다. enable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바꿔줘야 될 게 에이씨피아이의 항목을, 어, disable로 바꿔줘야 돼요. 그 에이씨피아이라는 항목은 근데 보드마다 또 바이오스 버전마다 조금씩 달라서 구석구석 잘 찾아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메인보드에는 세팅에 에이엠디 씨비에스의 디에프 common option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예, 일로 들어왔더니, 예, 에이씨피아이가 보이죠? 에이씨피아이를, 어, 기본값은 오토인데 요거를 disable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에서 나온 에이 육이공 엠 에스 투 에이치라는 모델의 메인보드예요. 같은 모델이시거나 아니면 기가바이트의 비슷한 시리즈면 거의 위치는 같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의 항목을 바꿔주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윈도우 설치 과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지금 만든 부팅용 유에스비를 첫 번째 부팅 순위로 바꿨고요.
저장하고 엔터. 그러면 껐다 켜지면서 이제 윈도우 세븐 설치 과정으로 들어가겠죠. 예, 윈도우 세븐 설치 과정 초기 화면이 정상적으로 떴고요. 여담이긴 한데 더 진행하기 전에 한 가지만 잠깐 말씀드리면, 어, 처음에는 제가 에스에스디를 이 이 점 오 인치형 에스에스디를 쓰질 않고 엠 닷 투형 에스에스디를 썼었습니다. 바로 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인데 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어, 설치하고 윈도우 세븐을 깔려고 하는데 여기까지는 되는데 그 다음 과정에서 에스에스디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것저것 검색을 해봤더니 에이 육이공 칩셋의 메인보드에서는 이 사타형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인식을 못한다고 하네요. 엔브이엠이형의 에스에스디만 어, 인식을 하게 그렇게 돼 있는 <laughs> 보드라고 하네요. 저도 윈도우 세븐 설치하면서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배웠는데 에이 육이공 보드 말고 비 육오공 보드나 그 상급 보드들은 또 어떤 상황일지 그것도 좀 더, 어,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담은 여기서 끝내고요. 윈도우 세븐 설치 바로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윈도우 설치 버전은 윈도우 세븐 Ultimate K로 선택을 했고요. 다음 동의하고 다음 고급을 눌러서 새로 만들기 한 다음에 예, 포맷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예, 그러면 이제 윈도우 세븐 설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지금 파일 복사까지 끝나고 이제 재부팅을 하는 과정인데요. 만약에 윈도우 세븐 설치가 실패를 하는 상황이면 이 과정에서 이제 블루 스크린이 뜨거든요.